그 주치의가 했던 얘기예요. 엘비스 프레슬리의 사망 원인은 였다.
오 일 동안 잠 못 잘래? 아니면 똥 못 살래? 잠 대 똥. 하나, 둘, 셋.
똥!
어, 갈렸네요.
어쩌다가 잠을 못 자는 거는 각성제에 좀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 충분히 회복할 시간을 주면 괜찮다.
근데 똥은 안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배변은 습관이 되거든. 여러, 여러분, 잠이 습관이 되겠어?
잠도 습관이 되죠, 잠도. 네.
변비가 습관이 되겠어?
불면증 안 겪어보셔서 그래요.
지금, 지금 전국의 천오백만 변비 환자들을 무시하는 거야, 뭐야?
전국의 시련의 아픔을 겪으시는 분들 제 의견에 공감하시죠?
배변을 못하게 되면 대장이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찰 거 아니겠어요? 그렇게 되면 제일 처음에는 복부 팽만감이 생기겠죠. 조금 조금 지나면 소화불량이 생기고 항상 불안한 마음, 주변에 그곳이 없으면 불안한 마음이 생긴단 말이죠. 장은 칼로 찔러도 안 아파요. 확장이 되면 아파요. 그러면 굉장히 통증이 오거든요. 오 일 동안 거길 못 갔어. 어떻게 되겠냐고.
육 일째 되는 날 시원하게 싸겠죠.
육 일째 되는 날 시원하게 싸면 좋은데 걔네들이 그 안에서 굳는다니까. 대장이 하는 일 중에 가장 중요한 일은 우리 몸에서 수분을 재흡수하는 거예요. 변에서. 변이 소장까지 올 때는 유동식처럼 와요. 설사로 온다고. 근데 거기에서 이제 대장을 통과를 하면서 수분이 쫙 흡수가 돼가지고 적당한 굳기의 대변이 만들어져서 우리가 신호가 오면 가서 이제 촥 하고 하는데 그걸 오 일간 못했어. 오 일 동안 적당한 굳기에 대변이 차곡차곡 쌓이는데 대장이 딱 보니까 어, 쟤도 수분이 좀 있는데? 그럼 이제 계속 걔네를 빨아들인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 딱딱해지거든. 찢는 아픔을 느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찢어져요.
자, 똥을 못 싸는 오 일, 오 일째 되는 날은 진짜 괴롭겠죠.
음.
그래도 한 삼 일 정도는 굉장히 정상적인 활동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잠을 못 자면은 이틀째 되는 날부터 문제가 생긴다고요. 미국의 고등학생 랜디가드너, 기네스북에 등재된 이제 오랫동안 잠을 안 잔 학생인데요.
음. 음, 음,
고등학생 때 이 친구가 대체 인간은 왜 잠을 자야 하냐, 안 자면 안 돼?
음.
이런 이제 단순한 호기심에 잠을 안 자는 이제 도전을 한 거죠. 친구 둘이서 잠을 번갈아가면서 자면서 도와준 거예요. 랜디 가드너가 이제 조금 졸립기 시작하면 옆에서 같이 농구도 해주고 풋볼도 같이 하고 여러 가지 게임을 하면서 잠을 깨우는 방식으로 해서 총 이백육십사 시간, 굉장히 오랫동안 이제 잠을 안 자게 된 건데, 안 먹었습니다.
음, 음. 각성제를 하나도 안 써.
커피도 안 마셨어요. 그래서 순수하게 진짜 운동으로 버틴 거거든요.
오.
근데 사 일째 되는 날부터 이제 환각이나 착란 증상을 보이기 시작해서 자기가 마치 미식축구 이제 프로 풋볼 선수가 된 것 같은 그런, 나의 실력이 친구랑 비등하니까 내가 쟤를 이겨야 되는데 내가 훨씬 더 잘하는 사람인데 착각에 빠지기 시작했다고 하고, 거기에다가 이제 오 일째가 되는 날부터 정신분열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한 거예요.
음.
그리고 이제 일주일 정도가 됐을 때는 일상적인 게임이나 이런 걸 할 수 없는 상태에 이르렀고요.
활동을 할 수가.
네. 그러니까 그 오 일간의 일상생활을 둘러봤을 때 잠을 못 잔 사람의 일상이 훨씬 더 많이 파괴되어 있을 거예요.
음, 기네스북에 올라간 사람의 뒷얘기도 굉장히 중요해요. 이백육십사 시간 십일 일이 이제 기록이고, 그러고 나서 이제 끝났으니까 잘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일주일 정도가 지나고 나니까 원래 수면 리듬을 되찾았대요. 잠을 오 일 동안 안 자는 거 분명히 안 좋죠. 이게 오 일 동안 잠을 못 자는 게 반복되면 그런 문제가 되겠죠. 나는 그 반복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어.
오 일 동안 변을 못 본 적이 한 번이라도 있는 사람은 잠재적으로 변비의 위험도가 굉장히 커져요.
음.
만성 변비 환자가 될 확률이 높아요.
네.
그리고 모르겠어요. 내가 임상 경험으로 봐서는 불면증 환자들을 치료하는 것보다 변비 환자를 치료하는 게 훨씬 더 효과가 적어. 변비는 치료가 잘 안 돼.
그 저기 비사코딜 두 알 먹으면 되잖아요.
아니, 일시적으로는 되지. 일시적으로는 되는데 비사코딜 두 알을 계속 먹고 있으면 나중에는 안 된다고. 그러다가 나중에는 결국은 거대 결장이 생겨버린단 말이에요.
네. 졸피뎀도 마찬가지예요.
아니 그러니까 졸피뎀 안 되니까 거기에 여러 가지 약을 섞잖아요. 나도 알지, 나도 아는데 변비를 없애기 위해서 나와 있는 약 자체가 많지가 않아.
아,
왜? 싸. 돈이 안 돼.
안 만드는구나.
안 만드는 거지.
네.
연구를 안 하는 거지.
네. 근데 우리는 이제 오 일 정도의 예를 들었지만 사실 불면증을 겪는 환자는 일시적 불면증과 급성, 만성 세 가지의 불면증을 나눠볼 수가 있는데, 물론 일시적 오 일간의 간강제적 불면증은 그런 일을 초래하지 않겠지만 만성 불면증을 겪는 젊은이도 굉장히 많아요. 요즘 워낙 취업난도 심각하고 증권이나 코인 시장이 굉장히 안 좋아지면서 젊은이들의 투자처가 없어졌거든요. 이런 것 때문에 현실과의 괴리감이 너무 심해지니까 잠이 안 오는 거예요. 밤새 외국 장세를 들여다보고 있어야 하고 코인 시장이 어떻게 변하는지 불안해서 잠을 잘 수가 없는 거죠. 근데 그렇게 되면 이제 만성 불면증에 시달리게 되는 거거든요.
음.
만성 불면증은 삼 주 이상에 내가 잘 잤다라고 생각하는 날이 하나도 없으면은 그럼 이제 그 만성 불면증으로 들어간 거거든요. 이제 그때부터는 진짜 치료가 안 되는데 호르몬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니까 계속 축축 처지게 되는 거죠. 점점 더 불면증은 심해진다고요. 살도 찌고 당뇨도 오고 고혈압도 생기고 콜레스테롤도 안 좋아지니까 여러 가지 다른 병들이 생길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악의 구렁텅이에 빠질 수 있다. 잠을 제대로 못 자는 것이. 그래서 저는 배변보다 잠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엘비스 프레슬리 아시죠? 그 엘비스 프레슬리가 하와이에서 죽었거든요. 그 주치의가 했던 얘기예요. 엘비스 프레슬리의 사망 원인은 변비였다. 만성 변비였다.
오, 그래요?
변비 때문에 성인병이 생기기 시작했고 비만해지기 시작했고 정서적으로 불안감을 호소를 했고 그러다가 결국은 죽었다. 그래서 내가 그의 말년에 변비를 해결하는 가장 최후의 방법, 장루라고 하거든요. 장루라고 하는 거는 그러니까 항문 근처에 암이 생겨가지고 항문의 기능을 하지 못하는 환자들한테 장을 이렇게 옆구리로 빼는 거예요.
옆구리 쪽으로, 네. 그쪽으로 변을 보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렇죠. 그쪽으로 변을 보게 만들어 주는 건데 결국 변비라고 하는 거는 항문에서 못 나오는 거잖아.
네.
그렇기 때문에 장루를 만들어서 변비를 해결을 하면 좋을 것이다. 네 모든 문제가 아마 해결될 것 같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엘비스 프레슬리가 천구백칠십 년대에 돌아가셨으니까 그때 당시에 장루를 한다는 거는 지금의 장루랑은 될 것도 아니에요.
아.
우리 할머니가 이제 직장암 수술을 하셨는데 칠십팔 년도에 장루를 했거든요.
아. 네네네. 어.
근데 이게 관리가 너무 힘들고 거기 맨날 헐어 있고 냄새나고, 엘비스 프레슬리가 그걸 했겠냐고.
힘들었겠네요. 그렇죠. 할 수가 없죠. 당시 최고의 셀럽이었는데 그런 모습을 팬들한테 보여줄 수가 없는 거죠.
응. 그렇죠.
가-, 어디 모임에 나갔는데 변 냄새가 내 몸에서 풍기고 있다는 것 자체를 지금은 안 나죠.
그러다가 그렇지. 응. 그건 지금은 그거 하고 수영까지 해요.
사실 벽체에서 티가 안 나거든요.
너무 좋아져가지고.
눈치챘군요. 네네.
그래가지고 주치의가 회고를 하면서 그때 당시에 엘비스 프레슬리가 수술을 했다면 우리에게 훨씬 더 주옥 같은 명곡들을 많이 들려주지 않았을까.
아,
근데 역사는 가정이잖아요, 항상. 어쨌든 간에 그럴 정도로 변을 못 본다는 거 자체가, 변이 이렇게 오 일 정도 쌓이게 되잖아요. 그 장내의 독소가 밖으로 안 나오고 그 안에 계속 있는 거고, 그러고 나서 이제 우리 몸에서 염증 수치를 측정을 해보면 염증 수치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 있어요. 염증을 일으켜서 동맥경화서부터 시작해가지고 갖은 병을 일으킨다고. 심지어 암까지.
그게 이제 똥똑이 올랐다고 하는 거죠.
그렇지. 아, 아니야, 그건 아니야. <laughs> 아유, 넘어갔어 내가.
우리 몸 전체의 최고 면역기관 장 좋아요.
음.
그런데 우리 몸 전체를 조절하는 건 뇌거든요.
그렇죠. 음.
근데 뇌가 안 좋아지기 시작하면 결국 우리 몸의 조절 능력이 떨어지고 음. 호르몬의 조절 능력이 떨어지죠. 혈압, 당뇨, 콜레스테롤 조절 전부 다 여기에 관여합니다. 근데 잠을 못 자는 것 때문에 이 시스템이 망가질 수 있다는 거죠.
잠이 중요해요. 잠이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니에요. 근데 우리 오늘 그 밸런스 게임의 주제가 그거잖아요. 오 일 동안 잠을 못 잘 것이냐, 아니면 오 일 동안 변을 못 볼 것이냐, 이거를 내가 선택을 해야 되는 거잖아. 어.
어, 안 먹고 오 일간 안 싸면 되죠 뭐.
그러니까 오 일간 안 싸는 거를 해보니까 난 너무 힘들더란 말이야. 너 그게
조금만 먹으면 되죠 뭘. 하루에 떡볶이 일 인분씩만 먹으면 되죠 뭐. 여러분, 잠 못 주무시면 빨리 늙어요. 오늘 제 설명이 더 낫다고 생각하시면은 저한테 한 표 주세요. 댓글 좀 달아주세요.
배변을 제대로 못하면요, 뚱뚱해져요. 어쨌든 여러분들이 지지를 해주셔야지 제 의견이 조금 더 힘을 얻는 거거든요. 정중하게 제 의견에 동조해 주시는 댓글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살아남아야 되니까. <laughs>